사랑의 하나님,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. 의로우신 하나님께서, 하나님께서 보셨을 때 너무나도 부족한 자녀들의 실수와 잘못을 주님 용서하여 주소서. 자녀들이 마음을 돌이켜 회개하오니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자녀들을 불쌍히 여겨 주소서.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는 자녀들이 되게 하소서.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어서 더 온전해지는 신앙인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소서. 교만과 독선과 아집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나의 구세주로 겸손하게 고백하는 자녀들이 되게 하소서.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아멘.